저는 지금 오사카에 와 있습니다. 빠밤. 연휴를 맞이하여 제가 이거를 일월 달부터 예약을 해놨거든요. 지금 거의 매국노 소리를 들을 정도로 일본에 되게 자주 오고 있는데, 그 일본에 약간 자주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계란 샌드위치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지금 저녁 맛있게 먹고 일본 오자마자 오늘 거의 무슨 도장 깨기 하듯이 맛있는 걸 엄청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이거 다, 다 먹고 편의점마다 들러서 계란 샌드위치를 사왔는데 지금은 너무 배가 부르니까 못 먹고 내일 아침에 계란 샌드위치를 다 하나씩 먹어보고 어디 편의점이 가장 맛이 있는지, 어느 편의점에서 파는 샌드위치가 맛이 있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지금 얼굴 잘 기억해 주세요. 내일 아침이면 이 얼굴이 없어요. 땡땡 부어 터져가지고 이 얼굴이 없고, 이게 오늘 준비한 얼굴 중에 가장 얄쌍한 얼굴이니까 기억을 하셨다가 내일 아침에 만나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
What the fuck? 아, 내 눈! 아, 내.
로션 거랑 세븐일레븐은 흰자가 많고 패밀리마트 건 아예 없고 흰자가. 로션 거부터 먼저 먹어볼까?
안 먹어본 걸 먹어봐.
아, 그럴까? 역시 넌 배우는 다르구나. 그럼 패밀리마트 거. 내가 하나 줄게.
나 이기적이야. 앵그리 다드. 방, 아니, 아니, 상관없어. 상관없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음,
진짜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, 그치?
맛있는데?
맛있다고? 음. 짜.
됐어, 이제 딴 거 뜯어봐. 한 입씩 돌아가면서 <laughs> 먹어야 돼.
더 먹고 싶은데? 맛있어.
어, 맛있어.
이건 알갱이가 아예 없어.
부드러운데?
패밀리마트 건 알갱이가 없고.
응, 맞아. 내 스타일.
그 다음에 로션 거.
가격도 말해줬어요?
아니? 찍었어, 그냥. 이거는 빵이 입자가 너무 두껍다. 로션 거는. 흰자도 보이고, 그치?
응.
별로일 것 같지? 먹어봐.
아닌데?
자.
이거 졸라 맛있다. 아, 죄송해요.
덜 짜. 음, 덜 짜고 달아.
음, 달아.
패밀리마트 거에 비해서 덜 짜요. 덜 짜고 조금 더 달고.
맛있다.
음, 확실히 패밀리마트 게 짜. 근데 그만 먹어. 그만 먹고 마지막 게 세븐일레븐. 세븐일레븐이 육안으로는 로션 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흰, 흰자 입자도 보이고.
그게 제일 비쌀걸?
가격으로는 어 칼로리도 높은 것 같아.
맛있다. 안 봐도 맛있다.
어, 비싼 게 맛있겠죠? 세상이 이치니까. 자,
어, 진짜 흰자가 많네.
일부러 한 입씩만 먹어보고 있어. 엄청 부었네 얼굴이. 흰자가 이건 너무 많은데?
응.
씹는 맛은 있겠다.
역시 난 로션이 좋았어.
이건 비슷해. 맛이 비슷해.
근데 덜 달아, 로션보다.
음, 음, 로션보단 덜 달고. 또 먹으면 안 되나? 확실히 씹는 맛이 훨씬 세다.
응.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?
내 마음속 일 위는 로션. 난 로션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너는?
그러니까 언니 처음 먹어본 게 로션이야.
그치? 그 다음에 슈에, 슈에까지는 아닌데 패밀리마트 건 진짜 너무 짜다. 이건 술안주. 패밀리마트 건 술안주. 어, 진짜 짜네. 다르네.
맛있네? 로션 거 확실히 맛있죠?
짜.
그래서 내가 저번부터 계속 로션 찾은 거였어.
훨씬 나, 훨씬 나. 아, 그리고 어제 사서 어제 다 먹었는데 모찌롤도 진짜 맛있었어.
모찌롤 진짜 맛있어.
음.
깜짝 놀랐네.
모찌롤은 되게 쫀득쫀득하고 달아요.
죄송해요.
<laughs> 맛있을 것 같아. 가자.
찍으셨나요?
어.
이게 더 낫잖아.
뭐 커피를 좀 사야겠어. 됐어? 어떡해. 예쁘게 안 돼. 음. 맛있어. 근데 진짜 이런 거 맛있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매국노 조장하는 거 아니야?
응. 어, 먹을만 하네요, 이래야지.
그냥 그러네요.
어, 그냥 먹을만 하네요.
음, 그냥 저냥 싸게 먹을만 하네요.
음, 삼천 원 치고
음, 소름 끼치게 먹을 만한 건 아니고 그냥 이거 음.
돼지 같다 이러고.
또라이 또라이.
아, 배불러.
야, 나는 도마지롤까지 먹었어. 도지마롤?
진짜 인스타에 도마지롤 하지 마.
도지 도마지롤.
도지마롤.
도지마롤. 도찐개찐 아니야?
혜진아 지혜나.
야, 큰 차이네. 응? 가자, 빨리 먹고 가자.